오늘 시간이 지금 촉박한 관계로, 그리고 저희가 사역한 것이 다녀와서 보신 분들이 10년 사역을 열흘 만에 했다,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. 어쨌든 여러분들의 기도로 잘 다녀왔습니다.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요, 정식 보고는 다음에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생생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고요. 지금 잠깐 10분으로 할 그러한 내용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금식 기도까지 하시면서 또 여러분들이 후원 물품을 제공해 주셨고, 그리고 많은 후원도 해주시고, 본부에서 먼저 대표 목사님께서 또 이렇게 파송 예배까지 드려주시고, 선교회에서 선교비까지 지원해 주시고, 이렇게 해주신 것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되었고요. 자, 제주 지부를 이제 함께 세웠던 오은혜 선교사님이 네팔로 가셨는데, 남자 신학교, 여자 신학교 카트만두 수도에서 너무너무 사역을 지금 잘하고 계시는데요. 가장 중요한 핵심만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, 네팔에서 전 세계의 그 세계권이 두세 시간이면 비행기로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. 다 연결되어 있는데, 제가 네팔에 사역하러 가게 된 동기가 제주에서 1기수, 2기수 훈련받은 오은혜 선교사님께서 네팔에 가셔서 신학교를 세우고 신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, 그 신학생 중에 저는 지난번에 제가 얘기할 때는 캄보디아라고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, 캄보디아가 아니고 그 학생까지도 전도 훈련 받으러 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왔는데 파키스탄 선교사로 산토스 로가 파송되어서 그곳에서 사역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각 교회마다 다니면서 100불씩 이제 선교비도 여러 교회 드렸는데, 이 산토스 로는 현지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헌금을 걷어서 이렇게 후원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 후원의 특징은 우리 같이 함께 갔던 멤버들이 현지에서 많은 후원을 했어요.
현지에서 주머니를 털어서 후원하는 이 놀라운 일들이 크게 일어났고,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고, 이 학생들을 지금 아침 저녁으로 이제 2시간씩 훈련시키면서 큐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말씀으로 신학 공부를 잘 시키고 있는데, 비행기가 세계 전역이 두세 시간이면 갈 수 있는 나라들이 많다고 그랬잖아요. 이 학생들이 이제 네팔 자국의 목회자도 되겠지만 지금 목회자들이 배출돼서 곳곳에 교회를 세워서 사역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세계 선교로 나갈 수 있는 학생들이에요. 그래서 예심 선교회와 이제 조인해서 네팔 지부를 세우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네팔 지부가 세워지면 이 오성교사님 얘기는 네팔 이곳에만 쏟아 부어도, 예심 선교회가 쏟아 부어도 세계 선교회로 부각될 것이다. 이 말씀을 분명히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놀라운 성과입니다. 이상입니다. 어떻게 말씀을 한마디씩 하셔요.
예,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한 사람의 영향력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보고 왔습니다. 체구도 엄청 작으시고 여리여리하게 이렇게 보이는 그 선교사님 한 분이 거기에 있는 그 네팔 청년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뜨겁게 이렇게 불태워 놓으셔서 우리 초창기에 그 신앙하던 그 모습을 거기서 보면서 도리어 저희가 부끄러움을 느끼고 올 정도로 그런 뜨거운 열정을 볼 수 있는 그런 그 시간이었고 그런 은혜가 너무나 감사했습니다. 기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예심에 온 지 얼마도 안 됐는데 네팔까지 갔냐고 많은 사람들이 인사를 하더라고요. <laughs> 얼떨결에 따라갔다가 수지 맞고 왔어요. 어렸을 때 꿈이 선교사였는데 정말 70년대, 80년대 이 성령의 이 역사가 네팔에서 이렇게 이어지고 있구나. 그래서 은혜를 끼치러 이렇게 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고 왔고, 또 어렸을 때 그 부어주셨던 성령의 이 강력한 기름 부음이 이 네팔에서 다시 한번 불릴 듯이 일어나서 네팔 선교단원들이 다 그래, 저 혼자 대박 맞았다. 저희 남편이 그러더라고요. 네팔 선교가러 갔다 왔더니 뭐 영부인 돼서 온 것 같다고. <laughs> 이렇게 얼굴에서 빛이 나냐고. 그래서 참 감사했어요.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고 이쪽에서 많은 기도와 관심으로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
네, 저는 네팔을 갈 상황이 아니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, 이게 여행이 아니기 때문에 선교이기 때문에 가고 싶습니다라고 기도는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가게 됐어요. 근데 가는 날부터 정말 그 애들을 바라보면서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. 정말 눈물이 너무 많이 났고 그들의 그 순수한 믿음을 보고 정말 많이 깨닫고, 또한 제가 거기에 이제 셰프로 갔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음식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해서 아이들과 또 우리 선교 단원들을 이렇게 대접해 드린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이제 다음에 또 가겠냐라고 <laughs> 한다면 정말 가고 싶습니다. 예, 정말 갔다 오니까 너무나 많은 것들을 보고 깨닫고, 그래서 또 이제 그 선교는 가보고 싶고, 또 여기에 있는 우리 여러분들한테 꼭 한 번은 선교지를 다녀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이제 그 준비 과정에서 많은 기도를 못했는데 여기에 남아주셔서 금식 기도를 이렇게 섬겨주셔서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 메시지를 들었을 때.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요. 예, 잘하고 돌아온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Even on our worst day, we're better than the rest. Starting from the